외우주의 메르세데스라는 캐릭이고요. 자, 1번 스킬. 전격 마법으로 적을 공격하여 30% 확률로 2턴간 회복 불가 발생시킵니다. 너무 확률 낮은데? 30%? 거대한 전격 구체로 적 전체를 공격한다. 대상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한다. 피통이 높을수록 피해량이 증가한다. 최후의 마법사를 해방시켜 적 전체를 공격합니다. 치명타 발생 횟수만큼 행동 게이지가 15% 증가한다. 특히 동경, 데스티나 동경, 슈린, 카르투아, 원한, 원한, 라이벌, 라이벌, 신뢰. 보통은 일반 캐릭터랑 월광 캐릭터랑 라이벌, 원한인데 이거는 되게 신뢰로 돼 있네? 오. 스킬이나 한번 구경해 봅시다. 오, <laughs> 잠깐만. 오, 뭐야, 잠깐만. 여기 흔들려. 아, 물론 머리카락이요.
내가 상대하지. 여기야!
제가 갈게요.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.
두 번째 스킬 써볼게요. 두 번째 스킬.
지금이야.
도망칠 수 없어.
야, 일반 메르세데스랑 일단 이펙트가 비슷한데.
질 수 없지.
현재 지나치게 딜이 낮다곤 하는데 버그일 수도 있어요.
싸움은 자신 있어요.
세 번째 스킬 써볼게요. 종언.
카루는 이제 네 차례야.
오.
도망칠 수 없어.
그 다음에 첫 번째 스킬.
카루는 준비됐지?
내가 상대하지. 응답하라!
돕겠어요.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. 누구 없어요?
내가 도와줄게.
일반 메르세데스랑 많이 비슷하네요.
도망칠 수 없어.
좀 목소리가 발랄하네, 그래도. <laughs>